안녕하세요. 김나리 세무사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번에 제가 책 이벤트 할 때 어떤 책인지 말씀드렸었는데 이 책을 제가 다섯 분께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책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가장 처음에 나오는 건데 이제 하루하루를 충실히 살아라라는 이제 주제로 쓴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제가 오월 달에 너무 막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막 마음은 급한데 막 일이 제 생각처럼 막 안 쳐져가지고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읽으니까 마음이 좀 이렇게 안정이 되더라고요. 제가 그 코로나 때문에 강의가 막 연기되다가 오월 달에 강의가 두 군데서 중복적으로 같이 시작도 하고 종합소득세도 시작이 됐잖아요. 그래서 너무 막 시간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너무 쫓겼거든요. 그래서 맨날 출근하면은 할 일이 태산 같은데 막 잘 처리가 안 돼서 너무 힘들었는데 여기서 이 책 이 부분을 읽, 읽다 보니까 그냥 오늘 내가 나한테 주어진 일만 일단 생각하고 하나씩 하나씩 하다 보면 되겠구나라는 거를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제가 여기서 밑줄 친 부분만 좀 읽어드릴게요. 인생은 과거를 닫고 이미 지나간 어제를 잠그는 철문 소리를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단추를 또 한 번 눌러보십시오. 그러면 그 단추는 모든 기계를 작동시켜 아직도 우리 눈앞에 나타나지 않은 내일이라는 커튼을 닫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만 여러분의 오늘은 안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과거, 그러니까 어제의 일은 문을 닫고, 그리고 아직 오지 않은 미래의 내일도 일단 커튼을 닫고 오늘만 생각하고 살으라는 얘기예요. 과거를 닫아버리십시오. 지나간 일들은 과거로 묻어두십시오. 내일과 어제의 짐까지 모두 오늘 지고 가려고 한다면 아무리 강한 사람이라도 쓰러지게 됩니다. 미래나 과거를 모두 닫아버리십시오. 미래란 바로, 바로 오늘입니다. 아, 여기에 맞아요. 제가 이거 되게 공감한 게 있는데 고민을 없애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여기에 항상 바쁘게 움직여라. 그러면 고민이 없어진대요. 네, 저도 이거 되게 공감해요. 저의 경우는 제가 일하면서 공부를 했잖아요. 근데 그때 아, 어떤 분이 저한테 슬럼프가 왔을 텐데 어떻게 극복했냐고 말씀하셨는데, 아, 문, 그 물어보셨는데, 그러니까 슬럼프 같은 게 오기는 했는데 그렇게 막 거기 오래 빠져있지 않았던 게, 그 출근하면 사실 일하는, 일하느라 바빴고, 그리고 이제 퇴근하면 나는 빨리 이제 진도랑 복습하기 바빴기 때문에 막 그런 고민이랑 막 이런 거 할 여유가 없었어요.
어, 그래서 슬럼프에 빠졌다 싶으면 금방 나오고 금방금방 음, 그렇게 극복했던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생각해보면 이 책을 읽고서 이제 깨닫게 된 건데, 그때 삼 년 동안 피곤하고 막 그런 건 있었지만 막 정신적으로 좀 덜 힘들, 왜 덜 힘들었을까 생각해보면 매일매일 바쁘게 살아가지고 그렇게 고민할 시간이 사실 없었어요. 그 고민할 시간도 아깝, 아까웠었거든요. 왜 그 세무사 공부하시는 분들이 들어가는 카페 있잖아요. 근데 저는 거기에 가입도 안 했었어요. 들어가서 보지도 않았고, 왜냐면 들어가서 그 보는 시간도 너무 아까워서. 어. 그때 공부할 때는 뭐 카톡도 아예 깔지도 않았었고, 그냥 이 핸드폰은 그냥 뭐 연락하는 수단? 그냥 전화? 그리고 카톡 안 깔려있기 때문에 문자. 그러니까 왜 저희가 뭐 그 카톡이나 뭐 인스타 같은 거 깔아놓으면 사, 사실 볼 게 없어도 그냥 습관적으로 가서 보, 이렇게 들여다 보잖아요. 그런 것도 시간 엄청 잡아먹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는 그런 시간까지도 줄이려고 했던 시기라서 그런 고민에 빠질 일이 거의 많이 없었고 슬럼프에 빠질 일도 거의 없었어요. 근데 여기서 이 책에서도 그래요. 항상 바쁘게 지내면, 아, 여기 음, 어떤 콜롬비아 대학교 교수가 한 말인데, 고민은 행동할 때는 자취를 감추고 있다가 하루의 일과가 끝날 무렵에 가장 강력하게 공격해온다. 그러므로 고민에 대한 치료법은 건설적인 일에 몰두하는 것이다. 엄청 공감하죠? 저희 막 샤워할 때 보면 온갖 잡생각이 다 들잖아요. 그때는 뭔가 건설적인 일에 몰두하는 시간이 아니니까. 그리고 또, 그리고 여기 또 이제 조지 버나드 쇼가 한 말이 있는데, 괴로워지는 까닭은 자신이 행복한가 불행한가 따위를 생각해보는 여유를 갖는 데 있대요. 그러니까 여유가 있으니까 내가 행복한지 불행한지를 생각해보는 거예요. 막 이런 생각할 여유가 없으면 괴롭지도 않겠죠? 그러므로 우리는 쓸데없는 생각에 몰두하지 말아야 하고 몸을 쉬게 해서는 안 된대요. 그렇게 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머리가 활동을 시작해 생명의 힘찬 물줄기가 고민을 몰아내게 된대요. 몸을 놀리지 말고 언제나 바쁘게 살아라. 이 처방이야말로 세상에 있는 모든 약 중에서 가장 값싸고 가장 효험이 있다. 고민이 습관이 되는 것을 막기 위한 첫 번째 법칙. 항상 바쁘게 생활하라. 고민이 있으면 일에 몰두하라. 그렇지 않으면 절망하게 될 것이다.
이런 얘기들, 되게 여기 좋은 얘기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책 이름이 행복론이잖아요. 음, 그래서 요거는 약간 자기계발서라고 하긴 뭐하지만 어, 자기계발서에 속하기도 하고, 어쨌든 되게 마음이 괴로울 때 아니면 스트레스 받을 때 그럴 때 읽으면 굉장히 좋아요. 음. 그래서 꼭 이 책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험생분들도 읽으면서 막 그 마인드 컨트롤도 하시고, 그리고 수험생 아니신 분들도 읽으시면 되게 인생에 도움이 되는 책이고, 이거는 계속 옆에 두고서 시간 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읽으면 정말 내 생활이, 내 인생이 윤택해질 수 있는 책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 책을 꼭 추천드려요. 음, 그리고 너무 감사하게도 하고 제가 이렇게 책 이벤트를 가끔씩 하는데 이제 책 받고 그 구독자분들이 감사하다고 이렇게 메시지도 이제 저한테 주시기도 하고 이제 메일로 답장도 주시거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그러니까 제가 뭘, 제가 그 유튜브를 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사실 맨 처음에는 그런 뭐 세금에 대한 이제 영상을 찍어서 올리려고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게 일인 것처럼 저한테 느껴지는 거예요. 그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게. 왜냐면 퇴근하고서 또 그런 세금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게. 그래서 뭔가 꾸준한 영상을 올리려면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해야 되겠다 생각해서 생각해보니까 저는 어쨌든 자기개발에 대한 것을 좋아하고 동기부여 이런 거에 되게 관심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주제로 영상을 찍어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고, 그 끝에는 이런 영상을 보고서 그 영상을 보신 분들한테 긍정적인 영향을 줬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그 이 유튜브 채널의 목적 또는 제 목표거든요. 음. 근데 그 제가 원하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음. 다시 뭔가 시작하게 됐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뭐 제가 세무사지만 다른 분야에 있는 분들도 뭔가 도전을 시작했다고 이제 댓글이나 메일로도 이렇게 주시니까, 어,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사실 유튜브 하면서 돈을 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쓰는 게 더 많아요. 이거 뭐 수익도 거의 뭐 난다고 할 수가 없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계속 하는 이유는 제가 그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리고 그분, 여러분들이 이제 피드백을 주시잖아요. 그런 거에 되게 큰 에너지를 받아요. 그러면 제가 이제 일을 하거나 할 때 되게 활력이 돼요. 어. 그래서 제가 계속 이제 이 영상을, 이런 영상을 찍어서 올릴 수 있는 것 같아요.